안녕하세요. 뉴스피드TV 강성기입니다. 이것도 역시 2020년쯤 되겠죠. 진짜 열심히 뛰었습니다. 서울 지하철로, 부산 지하철로 했었습니다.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 불법 폐소화기 수거 충격 실태를 고발합니다. 한숨부터 나오네요. 자, 이 좋은 이름으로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, 이 이름으로 사업자라고 해야 되나요? 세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오래간만입니다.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. 참 이름 참 길죠? 자, 요 이름으로 조합을 만들었습니다. 조합 이사장이 있고요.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, 이 이름으로 본점을 만들어놨습니다. 법인이죠. 등기부상. 그리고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 제2공장. 네, 여기서 제가 시작을 한 겁니다. 제2공장? 제2공장이면 분명히 1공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어디에도 없었습니다. 자, 그걸 확인하는데 3개월이 걸렸습니다. 이름이 좋고, 위계에 의한 어떤 이런 고위공직자들은 이런 강압적인 이런 거를 말하지 않습니까? 참 잘 만들어 놨어요. 얘들이 면허도 없는 상태에서, 자, 앞서 말씀드렸던, 한국 빠졌네요. 제가 이제 사고 이후에, 방송을 멈춘 이유가요, 사고가 있었어요. 이것도 좀 참 답답해요. 네, 지금 할 얘기는 아니고요. 지금 100대 0으로 계속 세 번째 사고인데, 제가 봐도 좀 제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, 아우라든지 이런 문제를 말씀드린 거지, 불법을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이 활동할 수 있게 어떤 작업을 해놨냐면, 소방청에서 조합 인가를 내줍니다. 자, 타이틀이 뭐냐면 대한민국 1호 인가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가 국민안전처, 2016년 5월 19일인가 바뀌었죠. 행정안전부로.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행정안전부. 자, 국민안전처에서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에 대한 조합 인가를 대한민국 1호로 내줍니다. 자, 그래서 이 애들은, 자, 앞서 말씀드린 조합의 이사장, 그리고 본점의 대표이사, 그리고 제2공장의 대표이사가 한 명입니다. 이름도 같고 지점인 제2공장 빼고는요, 대표도 같고, 그러니까 하나로 이거를 명시를 한 거죠. 이런 상태에서 소방청에서 조합 1호 인가, 국민안전처에서 조합 1호 인가라는 문서를 줍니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그 문서를 파기하고 시정조치를 하라고 했으면 이런 뉴스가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. 절대 말 안 듣습니다. 소방청, 행정안전부, 국민안전처 뭐 들은 척도 안 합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2019년, 20년, 21년, 22년, 23년 이렇게 해서 여러분을 뵙게 된 겁니다. 자, 소방청과 국민안전처의 문서를, 대한민국 1호라는 문서를 내놓으면서 우리는 폐소화기를 무상으로 수거를 한다. 업체들도 이해 안 갑니다. 야, 얘들이 무상으로 가져간다면 조례에 의해서 3,500원에 주고 버리게 되어 있는데, 처리하게 되어 있는데, 그럼 나머지 업체들은 뭐 업무방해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업체들은 업무방해로 소방청장과 국민안전처장, 지금 행정안전부 장관이죠. 를 어떤 조치를 손해에 대해서 손해를 만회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합당하다고 봅니다. 네, 그거는 민사적인 번외의 얘기고요. 일단 한국소방안전사회적협동조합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소방청과 국민안전처에서 공문 대한민국 제1호 인가라는 것을 내주었다는 것입니다. 뉴스피드TV 강헌기자입니다.